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지금 어디 있냐면요, 친구네 집 옥상에 있습니다. 제가 직접 키운 상추들로 이렇게 쌈을 싸서 먹는 영상을 찍는 거였는데, 근데 앞에 인트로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망했어요. 그래서 제가 마트에서 직접 그냥 사왔습니다. 자, 지금 사실 제 앞에 친구가 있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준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채널 개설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현재 지금까지 지금 옆에서 고기를 굽고 있거든요. <laughs> 많은 도움을 준 친구인데 하여튼 이 친구와 함께 직접 키우, 키워서 먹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사온 걸로라도 고기와 함께 쌈을 싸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여러분 대표로 직접 키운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래도 이 상추와 고기를 쌈 싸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삼겹살이에요. 오늘 메뉴는 삼겹살입니다. 이렇게 쌈장과 함께 올렸고 밥 한 숟가락도 같이 넣어서 쌈 싸 먹어보겠습니다. 첫 쌈! 진짜 맛있어요. 야, 너 고기 진짜 잘 구웠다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고기가 맛있는 거예요? 쌈이 맛있는 거예요?
<laughs> 아, 둘 다 맛있죠.
직접 재배한 상추는 어떻게 됐어요? 혹시 죽었나요?
아, 아니요. 상추가 어떻게 된 거냐면 여러분, 죽은 건 아닙니다. 죽지는 않았습니다. 그저 촬영을 빨리 해야 되는데 크지를 못했어요.
어, 그럼 지금도 크고 있어요?
아, 네. 지금 크고 있어요, 사실.
아, 전 죽은 줄 알았잖아요.
아니야, 안 죽었어. 죽진 않았고 이게 촬영을 해야 되는데 너무 안 자라더라고요. 아니, 많이 크긴 컸어요. 많이 크긴 컸는데 쌈을 살 수가 없어요.
그럼 걔는 언제 먹어요?
걔요? 아, 제 예상인데 한 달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한 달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
왜 썰? 그래.
그럼 따로 먹으면 되지 않아요?
따로요? 어떻게 따로 먹죠?
고기 한 점 먹고 상추 하나 먹고.
아! 어? 그런 방법이? 어, 생각해보니 그렇네.
혹시 이거 키우면서 힘들었던 점 있으세요?
네. 힘들었던 거요?
네.
아, 힘들었던 거 많죠. <laughs> 많아요. 사실 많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채널 이거를 자체를 어떤, 어떤 주제로 이끌어 나가야 될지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,
응. 그러면 대체 왜 이 영상을 찍냐? 일단 찍긴 찍어야 되잖아요. 약속도 했고 그래서 찍고 있습니다. 네,
되게 별거 없네요.
네, 맞아요. 사실 어떻게 보면 친구 만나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<laughs> 그 핑계로 촬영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지. 고기만 맛있잖아.
고깃집 가기도 좀 그렇잖아요.
아, 맞아.
직접 구워 먹으니까.
맞아요. 이게 지-, 이게 식당도 가기 좀 껄끄러우니까.
더 찍어.
제가 고기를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아, 삼겹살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유튜버가 되셨는데, 어, 소감.
소감이요?
네.
하... 일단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힘들었어요. 준비 과정이. 왜냐면 이게 강제적이었거든요, 여러분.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어요. 저 이 채널 개설 계기가 뭐냐? 학교 과제입니다. 네, 학교 과제예요.
과제가 뭐죠?
과제요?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제작하면서 채널까지 개설을 하자.
혹시 다음 영상은 어떤 자급자족인가요? 이거 살짝만.
살짝만 스포? 저 미대생이잖아요. 여기까지. <laughs>
아, 뭔가를 만드나요?
음, 글쎄요. 근데 되게 큰 스포를 준 거예요, 여러분. 친구씨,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한마디 소감 좀 해주세요.
네. 이렇게 날씨 좋은 날 같이 고기 구워 먹는 게 처음이잖아요, 저희.
응. 맞아요.
이렇게 상추에 직접 재배하신 건 아니지만 좀 아쉬움이 있지만.
<laughs> 맞아. <laughs> 맞아요. 하여튼 저도 좋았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리고 비록 직접 키운 걸로 못 먹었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을 했고요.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